감옥
다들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안 걸려서.
아, 안 싸워도 될 듯? 어!
뒤에 뒤에 레이나.
미안하.
가는 거야. 천천히 천천히.
물렸어요, 개씨.
보이면 잡아줄게.
어. 아, 하나 더. 어, 나이스.
페이드 있었어. 에이쇼.
아이, 씨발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아, 야, 여기 여기 하나. 야, 그래도 시간 뻐겼는데. 조심.
명중이군.
Mid 사이퍼 다운이야.
아, 씨.
잠깐 기다려.
B B B 사이퍼. 사이퍼. Nice 민서.
너도 여기 지릴 거잖아.
아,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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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뚫렸어.